안녕하십니까, 빌런입니다. 이번 영상은 스물네 가지의 현행 브랜드의 대표 모델을 딱 하나씩만 뽑아보았습니다. 제 개인적인 사견이 들어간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첫 번째는 에이피. 에이피는 어렵지 않죠? 사람들이 로얄오크가 브랜드명이라고 오해할 정도로 이 모델이 가지는 파급력이 어마어마합니다. 로얄오크가 없었다면 에이피가 지금 존재했을까요? 블랑팡. 쉽네요. 피프티 패덤즈. 기본형은 사십오 밀리미터로 일반인이 차기엔 너무 크고 개인적으로 매우 좋아하는 포켓볼과 천하장사를 보여드립니다. 브레게는 클래식 라인이죠. 근데 클래식 라인은 모델이 너무 방대해서 하나를 뽑기가 어렵고 그 중에서 가장 깔끔한 에나멜 다이얼을 모델을 뽑아봤습니다. 브랄도 이견이 없죠. 내비타이머. 전 개인적으로 날개가 떨어진 최신 버전을 가장 좋아라 합니다. 날개가 제겐 조금 촌스럽게 느껴져요. 제가 브랄에 대해서 브랄이 날개가 떨어진 이유 그리고 앞으로의 방향성에 대해서 정리해 놓은 영상이 있는데 추후 시간이 되면 정리해서 올리겠습니다. 브랄이랑 아떱시랑 지금 굉장히 연관성이 깊거든요. 추후에 아마 브랄이 리치몬드로 들어갈 가능성도 있고요. 불가리 옥토 피니시모 라인, 쇼파드와 함께 시계 분야에서 계속해서 경쟁하면서 세계 기록을 경신하고 있죠. 불가리의 주력 라인입니다. 까르띠에. 조금 고민이 되는데요. 역사적인 탱크솔로냐, 탱솔이냐, 최신 트렌드의 산토스냐. 어, 탱솔, 산토스, 탱솔, 산토스. 탱크솔로는 영원하지만 산토스는 그렇지도 않을 수 있기 때문에 탱크솔로. 카시오는 G샥. G샥이 확실한디 원래 원초적인 투박함의 G샥이냐, 최근 조금 깔끔해지고 인기를 끌고 있는 스퀘어 모델이냐 이건데, G샥하면 과거에 투박했던 G샥들이 아직까지는 G샥을 대표한다고 생각합니다. 시티즌 쿼츠 본좌로 달려가고 있죠. 일 호차도 아니고 주오차도 아니고 연오차가 일 초 미만인 쿼츠 무브먼트를 개발했어요. 그래도 시티즌의 대표 모델은 에코드라이브 라디오 컨트롤 뽑겠습니다. 이 시국의 그랜드 세이코라고 영미권에서 물고 빨고 하는 스노우플레이크 눈송이 라인. 그랜드 세이코 하면 눈송이고 눈송이 하면 그랜드 세이코죠. 해밀턴. 째마냐 카필이냐. 최근에 카키필드의 열풍이 과거에 짧았던 째마 열풍을 누른다고 생각해서 이번엔 카키필드로 하겠습니다. 자, 위블로. 누가 봐도 누가 차도 짭처럼 보이는 위블로는 빅뱅이죠. 오묘하게, 오묘하다고 해야 되는지 교묘하다고 해야 되는지, 노틸러스와 로얄오크가 가진 그 팔각 나사 헤리티지를 현대적으로 잘 섞어가지고 자신만의 헤리티지로 만들었죠. 디자인으로는 위블로를 깔 사람이 하나도 없어요. 빅뱅, 아떱시, 아이더블유씨. 제가 생각하는 최고 호구 브랜드입니다. 아떱시는. 메인 모델은 두 가지인데 빠밤 빰 빠밤 빰 마크냐 포르투기즈냐. 아, 이거는 고민할 필요가 없었네요. 그냥 마크네요. 마크. 예거. 예거와 관련된 명언이 하나 있습니다. 전 리베르소를 찬 고객을 보면 자세를 바로 잡습니다. <laughs> 아니, 아씨. 예거는 리베르소. 롱기네스, 론진. 레전드 다이버냐 마스터 콜렉션이냐인데, 저 같은 사이코워치 콜렉터라면 당연히 레전드 다이버겠지만 일반적으로 대중들에게는 마스터 콜렉션이 훨씬 범용적이고 사랑받는 라인이겠죠. 마스터 컨트롤. 아, 오메가는 이건 진짜 나와줘야 돼요. 효과음 빠밤빠밤. 달에 다녀온 문워치냐 시마스터냐. 최근 스포츠 스틸의 열풍 속에서 시마스터가 빛나고 있기는 한데 오메가라는 브랜드에서 문워치의 상징성을 대신할 수 있느냐. 하지만 그렇다고 시마스터가 헤리티지가 부족한 것도 아니야. 이건 전 못 고르겠습니다. 저는 선택을 포기하고요. 구독자분들께 선택권을 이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리스는 쉽네요. 육십오가 있지만 에커스를 이길 수는 없죠. 에커스. 파네라이는 솔직히 모르겠습니다. 한국에 존재하시는 파네리스트 여러분들이 하나만 뽑아주신다면 뭐가 될까요? 일단 전 몰라서 공공일 번이 있길래 공공일 번 그냥 가져왔습니다.
파텍필립도 쉽네요. 칼라트라바. 이것도 이견이 없겠죠. 드디어 롤렉스. 빠밤 빰빠밤 빰빠밤 빰빰 빠바바바바바바바. 이거는 고민을 해봐야 쓰겠는데, 데이토나랑 서브마리너가 있잖아요. 역대 빈티지 계열에서 가격은 데이토나가 압도하는데 일반적으로 대중들에게 롤렉스 하면 썸마가 떠오르지 않을까? 하지만 롤렉스를 대표한다면 데이토나일까 썸마일까? 이것도 선택 못하겠습니다. 아, 이것도 못하겠어요. 제가 역대 경매 가격대를 안 봤다면 서브마리너를 선택했을 텐데, 데이토나가 얼마나 위대한 라인업이냐면 명품 시계 빈티지 계열의 시계들을 경매로 치르는 유명 경매에서는 롤렉스 데이토나 라인이 따로 있을 정도로, 아, 이 데이토나의 말도 안 되는 헤리티지는 어떻게 보면 서브마리너를 압도하는 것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하고, 아, 전 모르겠습니다. 세이코는 수많은 회사들을 만들어버렸죠. 커스텀 회사들을. 에스케이엑스 공공칠. 태그는 쉽다. 디자인으로는 절대 깔 수 없는 아쿠아레이서. 티쏘는 국민시계 피알씨. 튜더는 블랙베이 라인이 확실한데 국내에서는 오십팔이고 해외에서는 지엠티고 전 크로노입니다. 개인적으로 이번에 나온 블랙베이 크로노는 나중에 시간이 흐르면 피가 붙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굉장히 잘 나왔어요. 아름답고 비율도 괜찮고 그 데이토나의 대체자가 될 수 있을 만큼 저가 라인에서 몇 안 되는 대체자가 될 수 있을 것 같기 때문에 추후에 피가 좀 붙지 않을까? 그리고 거기다가 국내 매물도 씨가 말랐거든요. 구하는 사람밖에 없어요. 파는 사람이 없고. 마지막으로 제니스는 엘프리메로. 자, 여기까지 스물네 가지의 브랜드의 대표 모델을 알아봤습니다. 제 개인적인 사견이 들 수 있는데 진짜 선택은 구독자분들께 맡기고요. 음, 제가 여기서 선택하지 못한 브랜드가 몇 가지 있었는데 오메가 문워치냐 시마스터냐, 롤렉스, 데이토나냐 서브마리너냐 입니다. 요거 두 가지는 어, 모르겠어요. 구독자분들이 의견을 좀 댓글로 남겨주시면 참고해서 추후 영상에 반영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 영상 주제에 대해서 간단하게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시계 브랜드 비교를 하다가 지금 일 편과 이 편에서 멈췄는데 다음 영상은 시계 브랜드 비교 삼 편으로 이어지도록 하겠습니다. 대결할 브랜드는 대한민국의 시계 브랜드의 자존심이라고 할 수 있죠. 계속해서 본좌 자리를 지켜오고 있는 티셀과 티셀의 아성을 무너뜨리고자 등장한 뷰톤 간의 대결입니다. 사심 쫙 빼고 다른 브랜드 비교처럼 진지하게 이 브랜드 비교를 할 거고요. 그것이 끝나면 앞선 내용에서 말씀드렸는데 지금 불알이 지금 불알이 아니 불알이 아니고요. 브라이틀링, 불알이 상황이 굉장히 안 좋은 것으로 우리가 알고 있잖아요. 중고시장의 매물이 싹 말랐죠. 팔리지도 않고 사장이 바뀌면서 불알의 미래에 대해서 사장이 밝힌 방향성에 대해서 간단하게 정리하는 영상 만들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영상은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